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파헤쳐볼 자료는 바로 goodlife 행복 탐구 보고서입니다. 무려 85년간 진행된 연구의 결론이 정말 딱 한 문장이더라고요.
네, 그렇죠. 좋은 관계는 우리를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해준다. 끝. 정말 강렬하죠?
네, 맞아요. 끝! 이게 다라는 건데 이 연구 하버드 졸업생 그룹이랑 보스턴 빈민가 소년 그룹 정말 다른 두 집단을 85년간 추적했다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더 의미가 깊은 연구죠. 단순히 뭐 특정 계층의 이야기가 아니라 아주 다른 환경의 사람들이 오랜 시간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과학적으로 보여주니까요. 뭘 가져야 좋은 삶인지에 대한 답을 찾는 과정이었달까요?
오늘 저희는 단순히 결과를 요약하는 걸 넘어서요. 도대체 왜 관계가 이렇게 중요하다고 하는 건지, 그리고 우리가 흔히 이거 있으면 행복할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것들 있잖아요. 뭐 돈이라든지 성공 같은 거.
네네, 그런 것들이죠.
그런 것들이 실제 우리 행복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좀 깊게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이 연구를 통해 당신의 삶에서 진짜 중요한 건 뭘지 한번 같이 생각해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네요.
이 연구에서 가장 좀 놀라웠던 부분 중 하나는 역시 그 관계의 예측력이었어요.
예측력이요?
네, 참가자들 50세 때 관계 만족도를 조사했더니 그게 글쎄 80세 때 건강 상태를 예측하는 가장 강력한 지표였다는 거예요.
잠깐만요. 50세 때 친구 관계나 뭐 가족 관계가 30년 뒤인 80세의 건강을요? 그냥 기분 좋다 뭐 이런 차원이 아니라 진짜 신체적인 건강 말씀이세요?
네, 그렇습니다. 뭐 콜레스테롤 수치나 사회적인 성취 이런 것들보다도 관계 만족도가 훨씬 더 중요했다는 거죠.
와, 진짜 생각보다 관계 힘이 엄청나네요. 왜 힘든 일 있을 때 기댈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좀 낫잖아요. 그런 느낌일까요? 약간 방패막 같은?
아, 정확한 비유입니다. 따뜻하고 지지적인 관계가 실제로 스트레스나 노화로 인한 어떤 충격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완화해주는 일종의 완충제 역할을 하는 거죠.
아하, 완충제. 흥미롭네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행복이라는 게 그냥 뭐 맛있는 거 먹고 즐거운 그런 감정만을 뜻하는 건 아니겠죠?
네, 좋은 질문이에요. 아리스토텔레스가 행복을 두 가지로 나눴잖아요. 헤도니아랑 에우다이모니아.
아, 네, 들어본 것 같아요. 헤도니아는 좀 즉각적인 쾌락 같은 거고?
맞아요. 찰나의 즐거움이죠. 반면에 에우다이모니아는 어떤 의미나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는 데서 오는 깊은 만족감, 충만감 같은 거거든요. 이 연구는 좋은 관계가 바로 이 에우다이모니아적인 행복이랑 아주 깊게 연결되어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아하, 그러니까 뭐 매일 파티하고 즐겁게 노는 그런 헤도니아적 행복도 있겠지만 이 연구가 말하는 건 더 깊은 차원의 행복. 내가 의미 있고 또 누군가와 깊이 연결되어 있다는 그런 느낌.
그게 진짜 행복의 핵심이라는 거군요.
네, 바로 그겁니다. 근데 왜 우리는 이걸 잘 모를까요? 오히려 뭐랄까, 좋은 대학 가고, 좋은 직장 얻고, 돈 많이 벌고, 이런 걸 성공이자 행복이라고 생각하기 쉽잖아요.
그게 참 인간의 뇌가 때로는 우리를 좀 잘못된 길로 이끄는 경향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시카고 통근 열차 실험이라는 게 있었어요.
통근 열차 실험이요?
네. 사람들한테 물어봤어요. 통근할 때 모르는 사람이랑 대화하는 게 좋을지 아니면 그냥 조용히 혼자 가는 게 좋을지. 대부분은 아, 모르는 사람이랑 말 거는 거 불편할 것 같다고 예측했죠.
그렇죠. 저라도 그럴 것 같은데요. 괜히 어색할까 봐. 그런데 실제로 대화를 나눠본 사람들은 혼자 조용히 갔던 사람들보다 훨씬 더 긍정적인 경험을 했다고 보고했어요. 기분이 더 좋았다는 거죠.
그러게요. 생각해보면 저도 괜히 이어폰 끼고 사람 피할 때 많은데 막상 뭐 잠깐이라도 이야기 나누면 생각보다 괜찮았던 경험 있는 것 같아요. 아, 우리가 이렇게 사회적인 연결에서 오는 기쁨은 좀 과소평가하는 경향이 있군요.
바로 그 점입니다. 반대로 그럼 우리가 행복을 위해서 중요하다고 좀 과대평가하는 건 없을까요?
과대평가하는 거요? 역시 돈 아닐까요?
네, 맞아요. 대표적이죠. 그 노벨상 받은 디턴하고 카나먼 연구가 있잖아요.
아, 네. 그 소득 얼마 이상 넘어가면 행복도 크게 안 는다는.
네, 그거요. 당시 미국 기준으로 연소득 한 7만 5천 달러 정도였는데 그 수준을 넘어서면 돈이 더 많아진다고 해서 일상적인 행복감이 막 그만큼 비례해서 커지진 않더라는 거죠. 돈이 고통을 줄여줄 순 있어도 행복 그 자체를 막 사주지는 못한다는 거예요.
결국 돈보다는 내가 진짜 모를 때 행복한가? 이 질문이 훨씬 중요하다는 말씀이시네요. 아, 그리고 외로움 문제도 요즘 심각하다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외로움이 증가하는 추세고요. 만성적인 외로움은 건강에 정말 안 좋습니다. 뭐 연구에 따라서는 하루 담배 15개비 피우는 것만큼이나 사망률을 높인다고도 하니까요.
헉, 담배만큼이요? 심각하네요.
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아는 사람이 많고 적고, 그러니까 관계의 양이 아니라 내가 정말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느냐, 즉 관계의 질이라는 겁니다.
아, 양보다 질. 듣다 보니까 이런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 아, 나는 이미 관계가 좀 엉망인데 너무 늦은 거 아닐까 하고요. 혹시 변화가 가능할까요?
아, 물론이죠. 당연히 가능합니다. 이 연구를 오랫동안 이끌었던 조지 베일런트 박사도 행복은 사랑이다, 마침표 이렇게 말하면서도 동시에 강조했던 게 있어요. 삶에 대처하는 방식이나 관계는 얼마든지 변할 수 있고 너무 늦은 때란 없다고요.
아, 정말 다행이네요. 너무 늦은 때란 없다.
네, 그리고 또 소냐 류보머스키 같은 긍정심리학자 연구를 보면 우리 행복의 약 40% 정도는 우리의 의도적인 활동, 그러니까 생각이나 행동 방식에 달려 있다고 하거든요.
40%나요? 꽤 크네요.
그렇죠. 관계를 개선하려고 노력한다든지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다든지 이렇게 우리가 통제하고 바꿀 수 있는 부분이 상당히 크다는 거죠. 아주 희망적인 메시지입니다.
이 관계의 중요성을 정말 극명하게 보여주는 사례가 그 보내주신 자료에도 있었죠. 존하고 레오, 두 사람 이야기요.
아, 네. 존과 레오 둘 다 하버드 졸업생이라는 아주 유리한 출발선에 있었는데 삶의 만족도는 정말 하늘과 땅 차이였죠.
맞아요. 존은 변호사로 크게 성공했지만
네, 사회적으로는 정말 성공했죠. 하지만 일에만 몰두하면서 아내와의 관계도 멀어지고 친구도 거의 없었어요. 결국엔 굉장히 불행하고 고립된 노년을 맞이했죠. 성공하면 행복할 거라고 믿었지만 그게 아니었던 거예요.
반면에 레오는 평범한 교사였잖아요.
네, 평범한 교사였어요. 하지만 아내, 자녀, 친구들, 그리고 자기가 가르치는 학생들과 아주 깊고 따뜻한 관계를 맺었죠. 그러면서 삶의 어떤 충만함, 행복을 느꼈고요. 특히 다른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에서 큰 의미, 즉 에우다이모니아를 찾았던 거죠.
이야, 정말 두 사람의 삶이 극명하게 대비되네요. 결국 85년이라는 어마어마하게 긴 시간 동안 밝혀낸 진실이 어쩌면 너무 당연해 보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자주 잊고 사는 거, 바로 좋은 관계가 전부였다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좋은 관계는 그냥 삶의 뭐랄까 액세서리 같은 게 아니라 건강하고 의미 있는 삶을 가능하게 하는 핵심 동력, 엔진이라는 거죠.
핵심 동력, 네. 수세기 전 철학자들의 지혜나 또 현대과학의 엄밀한 연구 결과가 결국에는 관계라는 한 지점에서 만난다는 게 참 놀랍기도 하고요.
네, 그렇죠. 그게 참 신기한 지점이에요.
자, 오늘 저희가 나눈 이 이야기들, 이 연구 결과가 당신의 삶에는 어떤 울림을 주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쩌면 우리의 뇌는요, 뭐 사회적인 압력이나 아니면 그냥 눈앞에 즉각적인 만족감 같은 것에 속아서 진짜 행복으로 가는 길을 좀 잘못 알려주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네, 충분히 그럴 수 있죠. 오늘 당신의 삶에서 진정한 에우다이모니아, 그 깊은 의미와 연결감을 주는 관계는 무엇인지 한번 의식적으로 돌아보는 건 어떨까요?